안녕하세요, LTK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기변병을 이기지 못하고 기변한 지 한 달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뭘로 기변했냐면 KTM superduke GT로 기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쿼터급 바이크를 타던 라이더가 리터급 바이크를 처음 탔을 때 느낀 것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리터급 바이크 느낀 점 첫 번째는 묵직함입니다. 처음에 key on을 하고 시동을 딱 걸었을 때 사운드가 굉장히 웅장하더라고요. 중후한 저음이 울려 퍼지는 게 확실히 고배기량은 고배기량이구나 라고 느껴질 정도로 웅장한 소리가 나고, 이게 소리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도 고배기량 엔진이 가진 그 자연스러운 사운드가 정말 듣기 좋고 매력적입니다. 예전 바이크는 쿼터급 단기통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통통 튀는 소리였고, 확실히 이런 중후한 맛은 전혀 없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리터급의 콩깍지가 단단히 씌워버린 거죠. 주행 중에도 몸으로 전해져 오는 진동과 소리가 내가 이 기계를 조작한다라는 느낌, 뭐 일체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을 확실히 잘 전달해줘서 굉장히 재밌고, 묵직하게 나가는 게 마치 거대한 엔진이 달린 전차를 끌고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마 이 부분은 2기통의 특성 때문인 것 같고 4기통은 또 다른 느낌이겠죠. 두 번째는 넘치는 출력입니다. 고배기량 바이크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죠. 이 어마어마한 출력이 저배기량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배기량이 깡패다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작정하고 타면 이거 아주 잘못되는 수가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고요. 잘못하면 핸들을 놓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치고 나가는 게 정말 말도 안 되고 힘을 주체할 수 없는 짐승처럼 튀어나갑니다. 이거는 전혀 경험해보지 못했던 느낌이고 직접 타보기 전까지는 저도 몰랐습니다. 정말 신세계입니다. 리터급 바이크들 제로백이 보통 3초, 빠르면 2초대로 끊죠. 이 정도면 람보르기니나 페라리 같은 슈퍼카와 맞먹는 가속 성능인데, 근데 문제는 출력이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이걸 사람이 다 감당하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남아도는 출력을 완벽히 전부 다 쓰기는 힘들다라는 것이죠. 쓸 도로도 없고 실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도 스로틀을 반 이상 감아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쫄본가? 하지만 출력이 강하다고 해서 일상적인 주행에서 컨트롤이 어렵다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이렇게 살살 미세하게 감아주기만 한다면 쿼터급과 별다를 바 없는 온순한 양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쿼터급을 타다가 바로 올라왔지만 이걸 다루는데 딱히 무리가 없었습니다. 리터급이라고 해서 무조건 뭐 바이크 경력이 많은 사람만 탈 수 있다거나 초심자가 접근하기에 생각보다 어려운 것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절제력이 부족하거나 대처 능력이 상대적으로 미숙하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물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안전운전 하세요, 여러분. 세 번째는 안정감입니다. 뭐 차체 밸런스라든지 여러 부품들에 정말 좋은 기술력이 들어가서 그런지 고속에서의 안정성의 차이가 확연히 느껴집니다. 뭔가 헐렁헐렁한 느낌도 없고 덜 흔들리고 바닥에 딱 붙어서 주행하는 느낌이랄까요? 같은 속도로 달리더라도 쿼터급에 비해서 훨씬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또한 잘 나가는 만큼 잘 서야겠죠. 항상 바이크 리뷰 영상을 볼 때마다 브레이크가 팍팍 꽂힌다라고 표현하는 걸 많이 봤었는데 대체 팍팍 꽂히는 게 무슨 말인지 잘 와닿지 않았었는데 직접 타보니까 바로 체감이 되더라고요. 이전에 탔던 바이크는 얼마나 브레이크가 안 들었던 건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평소 주행할 때도 어느 상황에서든 빠르게 멈출 수 있다라는 신뢰감을 주기 때문에 별로 불안하지가 않습니다. 또한 요즘 웬만한 바이크들은 각종 전자장비가 탑재되어서 나오죠. 이 전자장비가 라이더에게 안정감을 많이 줍니다. 물론 전자장비가 개입되는 상황이 많지도 않을 것이고 개입이 된다고 해도 어디까지나 보조장치의 개념이기 때문에 어떤 불가피한 사고로부터 구해주지는 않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traction control이나 ABS 같이 사람의 능력으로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에서 전자장비가 개입이 돼서 정말 단 한 번의 순간일지라도 사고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값어치가 있겠죠. 이러한 안전장치들로 인해서 위험한 상황에서의 탈출이 용이하게 되고 평소 주행할 때도 안정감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주행 모드 선택을 통해서 스로틀 반응이나 출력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초심자가 접근하기에 별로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S1000RR을 예로 들자면 정말 궁극의 슈퍼바이크이지만 전자장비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입문용으로 타거나 여성분들도 많이 타죠. 정말 요즘 바이크들은 전자장비가 다 해주는 것 같습니다. 후후! 네 번째는 편리함입니다. 장거리 라이딩에 있어서 피로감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예전에는 장거리를 뛰면 너무 피곤해서 단거리 위주로 탔었거든요. 그래서 은근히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기변을 하고 나서는 장거리를 타더라도 피로감이 훨씬 덜 오고 늦게 옵니다. 뭐 얘가 tourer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걸 타고서는 어디라도 갈 수 있겠다 싶은 자신감이 듭니다. 예전에는 감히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편한 게 이 quickshift입니다. quickshift도 요즘에는 웬만하면 다 달려서 나오죠. 이게 정말 편하고 재밌는데 보시면 클러치 안 잡고 변속이 됩니다. 덕분에 손이 너무 편해요. 또 출력이 넉넉하다 보니까 기어 변속을 자주 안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고단기어 넣고 쭉 달리면 웬만한 영역은 커버가 됩니다. 특히 시내에서는 2, 3단으로도 충분하고 좀 RPM 낮게 쓴다고 치면 4단 정도? 시내에선 정말 5단 이상은 넣을 일이 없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호기심입니다. 이게 정말 신기한 게 휴게소나 주유소 같은 곳에서 바이크를 세우면 꼭 이렇게 누군가가 다가오셔서 말을 거시더라고요. 라이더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아니면 화장실을 갔다 오면 바이크 옆에서 구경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사실 이게 그냥 구경만 하면 괜찮은데 혹시나 제가 없는 사이에 올라타거나 만지거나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예전 바이크도 나름 외관이 이쁘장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법도 한데 누가 구경을 한다던가 말을 거는 일은 정말 3년 동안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아주 신기할 정도로 없었는데 근데 기변을 하자마자 첫 주유소에서 바로 역시나 뒷짐을 지고 다가오시더니 말을 거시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왕년에 오토바이 좀 탔었다고 썰을 풀기 시작하면서 장황한 스토리텔링이 시작되는데 이쯤 되면 거의 뭐 대한민국 아저씨들 중에 오토바이 안 타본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래도 어떤 방법으로든 관심을 가져주시는 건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리터급을 탄 첫날부터 바로 이런 일이 생기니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일반인들 눈에도 쿼터급과 리터급의 그 미묘한 차이가 보이긴 보이는가 보다 싶더라고요. 하여튼 바이크 참 재밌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경험들을 어디서 해볼 수 있을까 싶어요. 누구나 한 번쯤은 꼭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리터급 바이크를 타면서 느낀 것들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단점은 배제하고 너무 좋은 것들만 얘기한 것 같은데 혹시나 기회가 된다면 리터급 바이크의 단점에 대해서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긴 있나? 날씨도 너무 덥고 장마 때문에 바이크 타기가 굉장히 힘든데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안전한 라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